안녕하세요. 오늘 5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앞에 보이는 거는 비료인데요. 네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집에 있는 비료, 특별히 산 비료는 없습니다. 집에 기존에 있던 비료 네 종류를 조합해 가지고 사과 다축용 사과밭 1년차, 식재 1년차 처음으로 이제 비료 시비를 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잠깐 묘목을 보여드리면은 지금 비료를 주려고 한 10분 전부터 이제 점적 관수를 하고 있는데요. 물 좀 축여 놓고 비료를 주려고. 여기 이 밭은 열간거리가 2.7m고 주간거리는 1.3m입니다. 후브락스 후지. 그리고 대목 노출은 한 15cm 정도로 했습니다. 15cm 정도. 15cm 정도 노출을 했고, 지금 이렇게 아직 수형은 잡지 않고 그냥 심어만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심어만 놨는데 이제 심어놨는데 꽃도 이렇게 와 있고 그렇습니다. 신초들이 자란 거는 제법 자랐어요. 이렇게 한 15cm, 20cm 가까이, 이거는 한 15cm 정도 자랐네요. 이렇게 15cm 정도 자랐는데 이제 축을 만들려면 저 신초들이 자라나와야지 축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예. 지금 비료를 처음으로 이제 올해 3월 20일경에 식재하고 한 달하고 한 보름 정도 지났네요. 한 달 보름에서 한 달 20일 정도 지났습니다. 식재한 지가. 오늘이 5월 12일이니까요. 다시 비료로 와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조합할 건가 하면, 그 균형 시비가 중요한데요. 보통 일반 작물이나 사과도 뭐 거의 대개가 다 비슷합니다. 그 13대 원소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질소, 인산가리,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이렇게 5가지죠. 그런데 제일 많이 필요하는 성분은 질소고, 그 다음에 인산이 아니고 가리입니다. 칼륨. 그 다음에 질소가 제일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질소의 한 반 정도만 해도 되는 게 칼륨. 그러니까 칼륨이라 하기도 하고 가리라 하기도 하고, 가리는 일본 말입니다. 일본에서 칼륨을 일본 사람들이 칼륨 발음을 못해서 가리 가리 그래. 그 가리, 그 칼륨하고 한 3대 1, 1 정도가 되고, 보통 3대 1인데 12 할 때는 2대 1 정도로 하라 그래요. 질소가 2가 들어가면 가리는 1 정도로 하라고. 그리고 가리하고 마그네슘, 칼슘하고 마그네슘은 거의 비슷하게 넣어도 돼요. 그만큼 칼륨하고 칼슘, 마그네슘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외에는 이제 또 뭐 조금씩 넣어도 되는데, 마그네슘이라는 거는 고토, 여기 나와 있죠. 여기 고토, 용성인비에 고토가 들어있거든요. 고토라는 게 인산 17, 고토 12 이렇게 다 있는데, 여기는 용성인비에는 인산이 많아요. 그리고 알칼리분 40% 들어있는데, 알칼리분은 이거 토양을 산성을 알칼리로 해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것의 통칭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이 알칼리분 중에는 칼슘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칼슘도 알칼리분에 포함되어 있고, 그렇다고 다 알칼리분이 칼슘이라는 뜻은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석회도 있고, 석회가 칼슘이죠. 그리고 미량원소로 규산, 철, 아연, 망간, 구리, 몰리브덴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염화가리인데, 원래 과일 생산을 할 목적으로 2년차부터는 이제 황산가리를 쓰는 게 좋아요. 염화가리보다는. 근데 황산가리는 좀 비싸고 염화가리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이게 이게 얼마더라? 한 2만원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20kg 짜리가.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는 그냥 염화가리, 과일 목적이 아니니까 염화가리를 쓰고, 그 다음에 요소는 이제 질소질 46% 짜리, 질소 46% 짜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복합입니다. 복합비료 22-10-8- 8 플러스 1 플러스 0.1인데, 질소 비율이 인산에 비해서 배네요. 22대 10이니까. 그 다음에 칼리가 인산보다 조금 작고, 그 다음에 고토, 마그네슘이죠. 마그네슘이 조금 들어있고, 붕소도 0.1%. 붕소는 아주 미량원소니까 조금들만 들어있어도 돼요. 이걸 가지고 이 네 가지를 어떻게 조합을 할 것인가. 이쪽에서부터 복합비료 2, 요소 2, 염화가리 1, 용성인비 1 이렇게 조합을 할 겁니다. 이렇게 조합을 해 가지고 이 비율로 2대 2대 1대 1 이렇게 비율로 조합해서 한 주먹 가지고 두 나무 내지 두 나무 반 정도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 나무당 한 20g 정도? 나무당 한 20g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여기 보면은 이거는 복합비료입니다. 복합비료. 밑거름용인데 밑거름용으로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웃거름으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건 질소 인산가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복합비료를 쓰는 거고, 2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요소도 2로 이제 비율로 맞추는 거는, 요소가 작물 성장하는데 그래도 제일 많이 필요로 하는 게 요소니까 복합에도 요소가 들어있고, 요 요소에도, 그러니까 복합에도 질소질 비료가 들어있고 요소에도 질소질 비료가 들어있으니까 질소가 제일 많이 필요하니까 이거를 이제 2대 2로 하고, 그 다음에 입상 염화가리, 이것도 이렇게 뒤에 특징을 보면은 천연 광물질로 돼 있고요. 이런 거는 비료들은 다 광물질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요소 비료만 빼놓고, 요소 비료는 공중에 있는 거, 공중에 있는 질소를 잡아 가지고 하는 거고, 이번째 보면은 작물의 엽록소 전분 함량을 증가시켜 생육을 왕성하게 하고 개화 결실을 촉진하여 고품질 농산물 생산에 효과적입니다. 이 비료는 줄기, 가지, 잎 등을 튼튼하게 자라게 하여 병충해에 대한 내성을 높여줍니다. 밑거름과 웃거름으로 겸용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모든 작물에 효과적입니다. 잎상 형태로 사용 시 시비가 편리하여 균형 시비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알갱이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뿌려주면 됩니다. 믹스해 가지고 믹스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용성인비는 고토, 인산 17%, 고토가 12%인데 고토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토가 마그네슘이거든요. 이 마그네슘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칼슘도 중요하지만 마그네슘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거 저기 그 뭐 열매도 그렇고 뿌리도 그렇고 그 또 잎사귀도 그렇고 아무튼 마그네슘이 공부를 해보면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마그네슘도 많이 줘야 돼요. 칼슘만큼 거의 칼슘을 5 정도 준다고 생각하면 마그네슘은 4나 3 정도 줘야 돼요. 그 정도로 마그네슘의 역할이 크더라고요. 용성인비는 토양 개량도 목적이지만 제가 이 비료를 2대 2대 1대 1로 이거 용성인비를 1로 포함시킨 거는 토양 개량 목적이 아니고 여기에 들어있는 인산고토하고 미량요소 때문에 주는 겁니다. 미량요소가 여기에 다 있죠. 앞에 보면은 미량요소가 철, 규산, 철, 아연, 망간, 구리, 몰리브덴 이렇게 다 미량요소가 다 들어있어요. 이 정도면 사과 지금 1년차 작물에 필요한 미량요소는 다 들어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묘목 상태를 한번 보면은 유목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거는 가지수가 상당히 애초부터 좀 많았어요. 그래서 다축할 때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교적 저기 후지는, 후브락스 후지는 원래 후지 종류가 생육이 가장 왕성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른 품종에 비해서 우리도 후지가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뭐 감홍이라든가 아리스도 생육 상태는 좋아요. 여기는 지금 후지 밭이고요. 후지 고랑이고, 저 위로 올라가면은 감홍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감홍밭인데요. 여기는 이제 줄까지는 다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우리 밭이 세 필지로 A밭, B밭, C밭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A밭이거든요. A밭은 지금 이렇게 줄이 다축용 줄을 다 쳐놨습니다. 우리는 줄을 옆으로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다 이렇게 위로 쳐놨습니다. 위로 12줄, 그러니까 6줄씩. 이 나무 한 그루가 줄 양쪽으로 6개 6개씩 12개를 12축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 한 그루당 여기는 감홍은 1.2m를 했어요. 1.2m로. 열간거리가 1.2m. 그래서 축을 20cm 간격으로, 20cm 간격으로 쫙 이렇게 위로 올려놨어요. 이렇게 축을 20cm 간격으로 해놓고 10cm 간격에 양쪽으로 6줄 합해서 12줄, 12줄, 12축으로 가려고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풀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거 좀 생각을 잘 못한 게 올 봄에 여기에 아예 그 크로바 같은 씨앗을 뿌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잡초들은 굉장히 자람새가 빠르거든요. 풀이 엄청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크로바는 자라더라도 키가 크지가 않으니까 지상에서 한 10cm 밖에 안 올라오니까. 근데 이런 뭐 쑥이라든가 뭐 다른 기타 잡초들은 키가 그냥 무한정 올라옵니다. 40cm, 50cm 그냥 자르지 않으면 무한정 올라오니까 그걸 조금 아쉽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쪽에도 감홍밭인데, 감홍인데 이런 감홍은 아주 줄기가 엄청 많네요. 이거 이용하면 바로 저기 수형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쁜 일과 끝나면 이제 조금 있으면 수형을 잡아도 되는 이런 감홍 같은 경우에는 수형을 잡으려 그래요. 뭐 한 7월까지 갈 필요도 없이 곧 수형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가지가 한 10개 이상, 기본적으로 10개 이상 돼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잘라낼 거는 잘라내고 바로 수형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리스, 여기는 아리스인데요. 아리스도 가지는 특징은 좀 많이 있는 상태예요. 아리스는 근데 눈이 맨 나중에 터서 그런지 아직 끝부분에 아직 신초가 쭉 올라오지를 않네요. 쭉 올라오는 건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한 10cm 정도 올라왔습니다. 10cm 올라온 거 있고, 그리고 다 꽃이 온 건 아니고 꽃이 어쩌다 왔는데 이렇게 열매가 맺어 있는 것도 있어요. 아직 못 섞긴 한데 이런 거는 하나만 남기고 한번 이렇게 하나 남기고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키워 보려고요. 종자 확인도 하고 할 겸해서 어쩌다 하나씩 왔습니다.
저도 하나씩. 그리고 이드로 그 가지 발생제 그거 바른 거는 지금 한 5일 6일 됐나요? 아직 뭐 소식 없습니다. 이드로 바르고 나서 이틀 후에 비가 왔어요. 그날도 비가 한 20mm 정도 온 것 같아요. 제법 많이 왔는데 이틀에 걸쳐서. 그래서 효과가 좀 반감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비가 며칠 안 와야 되는데 이드로 처리를 하고 나서 이틀 후에 비가 오는 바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오래 안 되면 뭐 또 다른 다음 기회에 20일 후에는 바를 수 있다 그랬는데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바르려고 그럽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열매가 몇 개 와 있네요. 이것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난번에 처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좀 부탁드린다고 했더니 제법 많은 분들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버튼을 눌러 주셨어요. 그전에는 그런 말을 안 했거든요. <laughs> 그렇지만 효과가 좋더라고요. 어차피 동영상 찍으면 많은 분들이 보는 게 좋고, 또 조회수도 많으면 저도 신이 나서 <laughs> 자주 올리죠. 아무래도 그러겠죠. 이건 뭐 나중에 뭐 수익이 되는 거 전혀 <laughs> 저는 그런 거는 바라지도 않고, 많은 사람이 같이 이런 동영상을 공유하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